밖에서 나 걸어 나온다고 희수가.
뭔가 열심히 회의 중인 이재형, 정진욱 씨.
돌리는 거야.
둘은 뮤지컬 비애로의 중추적인 역할을 맡았다.
올려놓고 아 이때 돌리는 거야. 동성 무대 끝나면.
아, 안녕하세요. 저 리얼 다큐 사람이 좋다에서 나왔는데 지금 뭐 하고 계시죠?
아 지금 저희는 이번 그 종합예술인 뮤지컬 비애로의 뒤에 오늘 무대 전환을 회의하고 있습니다.
예. 네.
잘 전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저희 꿈입니다.
전환이라고 하면
전환이란 것은 무언가 무대 앞의 모습과 그 다음 막이 이렇게 바뀌는 것이죠. 옷 갈아입는 거예요. 편하게 이야기 씨, 저 이쪽 분이 아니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되게 편안한 겁니다.
네. 그러니까 무대 스텝이라는 거죠?
그렇습니다. 오늘 스텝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.
그래서 끝나서 반전이면.
그들은 스텝이었다.